어, 저기요. 제 이상형인데 혹시 그 저 번호 좀.
어마, 저요? 저 말씀하시는 건가요? 오늘은 화장을 조금 연하게 해볼게요. 왜냐면 아이라인을 조금 연하게 뺐거든요. 청순청순. 뭔 말해, 뭔 말해? 약간 대학 새내기 룩. 뭔 말해, 뭔 말해? Hi! 반갑습니다. 진짜 새내기 룩 아니니? 벚꽃 룩? 약간 이 옷 입고 벚꽃 보러 가면 되는 거야? 그러면 나도 이제 생기는 건가? 나도 이제 생기는 건가? 갑자기 옆에서 어?
저기요. 제 이상형인데 혹시 그 저 번호 좀.
어마! 저요? 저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네. 그쪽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요.
어마!
있는데.
제가 어디 가요? 아니 되게 키도 크시고 코도 작고 그러시길래 어마!
예전에
어떻게 저를 그렇게 잘 알고 계시는지.
라는 영화 추천 좀요.
사수해.
현실은 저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나요? 하고 커플이 사진 찍어달라고 요청할 거임.
근데 나 그러면은 진짜 열정적으로 찍어줌. 진짜 만약 사진 찍어주세요 이러면은 잠시만요. 아 조금만 옆으로, 조금만 옆으로요. 네, 잠, 잠깐만요. 아 이거 다 나오게 찍어드릴까요? 아, 아 정방향으로. 하나, 둘, 셋. 일직선으로 이렇게 탁 찍어주고 아니면은 감사합니다.
이색도 오자마자 구라부터 치고 있네.
나 근데 진짜 누가 사진 찍어달라 그러면은 롯데월드에서 했어.
대충 찰칵 찍고 다, 다 찍 찍었어요. 이럴 거면서.
처음 보면 소심하거든요. 그래서 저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 이러면, 아 저요, 저요. 네, 잠, 잠시만요. 찍을게요. 어, 저, 잠시만요. 아, 그 정방향으로. 네. 되게 소심한데 할, 할 건 다 해. 어떻게든 저분의 인생샷을 남겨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
방장님 사진 찍을 때 굳이 아래에서 위로 해서 찍어야 하나요?
음, 옴세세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차피 아래 있는데 길.
예, 다음부터 사람들 찍어드릴 때는 제 여기 눈에다가 해놓겠습니다. 찍을게요.
근데 사진을 왜 꼭 그런 자세로 찍어야 하나? 처음 보는 사람한테 말로는 야랄 못하니까 자세로 야랄하는 건가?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 그거 아니고. 이제 그 뭐냐, 사진 찍으려면은 약간 여기 요쯤에서 찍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보이잖아. 여기 화면도 보고 여기서 이렇게 찍기 위해 요렇게 하는 거지.
그런 게 있어요. 짧은 사람들만 아는 그런 게 이응.
아! 약간 진짜 오늘 되게 봄봄하다. 오유월 날씨? <laughs> 나 진짜 억울한 거 뭔지 알아요? 억울한 게 뭐냐면은 지금 바로 더워지잖아. 그러면은 또 이 계절은 지난 거 아니냐고. 그러면 이 계절은 지난 거 아니냐고. 이 계절은 지난 거 아니냐고. 두 개나 샀다고. 하나는 롱, 하나는 숏. 내가 진짜 이거 너무 입고 싶어서 작년부터 던 거였는데 와, 작년에도 입은 적 없고 한 번도 입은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달력 안 보고선 너야 멍청이 아님?
이거는 입어보자. 나 이것도 그렇고 진짜 한 번도 안 입어봤거든요. 여기서 한번 입어보자. 내가 진짜 서러워가지고 진짜 여기서라도 입어봐야겠다. 어머, 저쪽에 군고구마를 팔잖아.
메탈?
어, 어, 촉촉촉촉촉.
추우면 오늘 하루 종일 그거 입고 방송하실.
아, 싫어. 아, 진짜 암튼 서럽네요. 그래도 이번에 한번 입어봤네. 이 친구도 입어보자. 이거 괜찮죠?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여기 끈 하나 있는데
그거지 방장 이제야 자기의 길이를 잘 알았구나.
갖다 놓고 올 거임. 아, 그리고 요것도 있음. 요거는 그래도 좀 몇 번 입었다. 숏패딩인데 보사거든요. 보세요. 귀엽지? 되게 귀엽지? 그리고 이거 반대로도 입을 수 있다. 근데 한 번도 반대로 입고 나가본 적이 없어.
헐 신기하다. 그런 최신 기능의 옷을 어디서 구하셨나요? 이게 있어?
어, 그래. 내가 방송에서 한 번도 안 입었던 옷. 이거 버리려고 내놓은 옷.
나 저거 알아. 고깃집 가면 저거 좀.
제가 좀 자주 실패를 합니다. 아이스크림 먹을까? 아, 나 왜 이렇게 요즘 아이스크림이 맛있지? 막 케이크 같은 게 먹고 싶고 약간 디저트류들을 계속 먹고 싶고.
새옴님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은?
저 콘 아이스크림 제일 좋아해요. 아, 근데 요즘은 또 갑자기 바뀔 것 같기도 하고 요즘 많이 먹는 게 콘 아이스크림이긴 함. 그리고 피치! 그 통 안에 들어있는 거 그것도 진짜 좋아하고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님 때문에 요즘 아이스크림 땡겨서 콘 아이스크림도 사먹고 탱크보이도 사왔.
그래 그래. 아주 바람직한 자세예요. 아이스크림은요, 냉동고에 항상 상시 대기 중이어야 합니다. 복근 없어요. 복근 만들기, 윗몸 일으키기 백 번 하면은 복근 생기나?
정말 허구한 날 가져 계시네. 여기가 팝콘티비인가요? 너무 야야야 어마어마.
방장 섹시하려면 일단 춤추다가 머리를 묶어. 한때는 방장 머리 묶기만 해도 오우야 진심으로 나왔잖아.
춤출 때 혀 내밀면 섹시 싹 가능? 혀 씹어먹게. 어, 택초하이. <laughs> 아니, 항상 이상한 짓 할 때마다 와, 택초.
이상한 짓 할 때마다 오는 게 아니고 항상 이상한 짓을 하는 거임.
아니에요. 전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이상하면 치과를 가야지. 무슨 소리야. 웃기지 않음? 님들이 자기 전에 생각난다? 아니, 아까 권새옴 이렇게 이렇게 웃는다? 자기 전에 생각난다? 자기 전에 갑자기 내 생각난다? 내 생각해라. 내 꿈 꿔라. 안 잔다고? 알아서 해라. 내가 꿈에 나와가지고 악질짓 해라. 쫓아다니면서 옆에서 계속 물어봐라. 뭐예요? 뭐예요? 뭐 하는데?
자기 전에 권세움 딱박 때리고 맵초코는 상상하고 자야겠다.
그거 뭐예요? 그거 뭐예요? 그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 그거 맞아요? 그거 저 다른 거 있는데 아니 그거예요? 아 그거 무슨 색깔이었는데요? 뭔데요? 그거 뭐예요?
방금 왔는데 벌써 야랄 중이시네요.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시네요. 대단하시네요.
<laughs> 야, 우냐? 야! 울어!
고개 숙이면 정수리 안 보이는 게 확인하려고 고개 들어서 확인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설마 지금 앞머리로 이마 가린 구석 부분들 미국 가서 가린 건가요?
아니에요. 항상 똑같아요. 이마가 넓어 보였던 이유는요, 제가 앞머리를 이렇게 내렸다가 까가지고 넓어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예요. 이마가 넓은 거라.
그렇게 넓지 않아요, 여러분. 딱딱딱 됩니다. 여기, 여기, 여기 또
수리는 무사하죠. 잘 나오고 맞춤
광장 그러고 보니까 요즘은 야한 상상을 하나 보네.
깔끔하게 들어가죠.
코가 더 안 커지는 거 보니까 전에는 하루하루 들쭉날쭉해서 모른 척 해줬는데 이젠 말해도 되지?
그럼 오늘은 내가 생각을 아예 안 했거든. 며칠간 안 해서 그런지 내 코가 아예 쪼만해졌더라고. 되게 쪼만해져가지고 필터를 켜고 있었어.
더 안 커졌다고 했지 작아졌다고는 안 했죠?
아, 그럼 보면은 이렇게 커지는 거야?
이쁘네.
어? 봄새가 두 배. 오, 오, 뭐야? 봄새가 세 배. 그건가?
와, 아무리 남친이 없어도 그렇지 자기 스스로 뽀뽀하는 거 봐. 난 평생 솔로라도 저렇게는 하지 말아야겠다.
나도 방송 안 할래. 나 방송 안 할래. 나 방송 안 할래. 절대 안 붙잡는 거 봐라. 하여간 하여간 진짜.